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월 오일이고요. 오늘 폭락 나왔죠. 오늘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어제는 제가 그 녹화를 누르다가 스탑을 누르고 뭐 녹화 누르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잘못 눌렀어요. 제가 잘못 눌러가지고 버튼을 잘못 눌러서 계속 저는 말을 하고 있었는데 그 녹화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의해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보시면 이거 보셨나요? 모두가 환호할 때 구장을 팔고 미장으로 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구리, 은, 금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하고 이십삼 시간 전이죠. 거의 하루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폭락 나왔어요, 오늘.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것을 다 팔진 않고 오늘 보면 그 제 게시물에 보면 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리고 있거든요. 티피씨랑 대동기어가 상한가 나왔다 다 풀렸어요. 티피씨랑 대동기어. 그래서 저는 그 상한가 갔다가 풀리면 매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상한가 갔다가 풀리는데 지수가 올라가고 있다. 지수가 약간 상향 추세이다. 그러면 좀 두고 보고 매도를 안 해도 되는데, 보통에 이게 지수가 하락 추세이거나 이러면 상 갔다가 풀리면 그냥 좀 꼬꾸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현금을 확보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미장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미장으로 갈 때 한 번에 가는 게 아니고 순차적으로 천천히 갈 거예요. 천천히 갈 건데 이제 급등 나온 종목들 절반 매도하고 뭐 상한가 나왔다 풀렸던 거 다 매도했고 절부 다 매도했고 그래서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따라오셔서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지수 보시면 딱 폭락이 나왔는데 어떠세요? 이거 제가 오- 지금 그린 거 아니고 어제 영상 보시면 아시, 아시겠지만 제가 어제 그린 거예요. 어제 그린 거. 이 선 보시면 딱 여기에 딱 지지받고 있죠. 이 폭락 온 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기가 막히게 여기에 딱 지지를 받고 있죠. 그래서 여기 지지를 받고 턴하느냐, 지지받고 내려가느냐, 그건 몰라요. 그건 알 수가 없어. 근데 뭐 미장 빠져서 미장 뭐 에이엠디 쇼크 때문에 빠졌다 이러는데 우리 계속 미장 쇼크 와도 계속 올라갔잖아. 여태까지 여기까지 여, 여기는 계속 미장의 영향을 안 받고 계속 갔거든요. 이제 와서 미장의 영향을 받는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 세력들이 이제는 좀 차익 실현을 좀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한 것 같고, 거기서 이제 차익 실현이 마음에 들었으면 하, 하겠다는 마음이 들었으면 더 빼.
더 빼지 이걸 한 번 먹고 이렇게 올라가고 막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먹진 않거든요. 그래서 더 빼고 더 뺄 것 같아요. 제 예상에는 내일도 더 내려갈 것 같고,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아, 양봉이네. 이게 제가 그리는 게 아직 익숙하진 않은데 이렇게 음봉이 와서 여기 오천 포인트까지 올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천 포인트까지 왔다가 여기서 막 횡보할 것 같아요. 오천 포인트에서 이게 횡보할 것 같고, 코스닥도 보시면 코스닥도 뭐 이렇게 꼬꾸라지는 모습이죠. 꼬꾸라지는 모습에서 여기까지는 당연히 안 오겠죠. 그래서 천백 포인트에서 좀 내일은 더 떨어졌다 여기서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그, 그래서 거기서 더 떨어질지 더 올라갈지 모르고, 코스피도 이제는 이 장은 없어요. 더 이상. 더 이상 여러분이 이 장은 없어. 여기는 없어. 삼천 포인트 이하로는 안 떨어져. 삼천 포인트 이상에서 항상 놀 거고, 삼천 포인트 이상 뭐 여기까지 떨어져도 뭐 급락한 온 거죠. 삼천팔백 포인트? 까지 여기까지는 또 안 와요. 안 올 것 같고, 여기서 이제 급락 와도 엄청 쇼크이기 때문에 그걸 주의하셔야 되고, 여러분 그 파브로의 개실험 아시나요? 이거 사람한테 이걸 말하는 게 좀 그렇긴 한데, 파브로프의 개실험. 이게 되게 인간들한테 인간의 탐욕과 욕심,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은 인간의 탐욕과 욕심이 집합되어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파브로의 개실험이 너무 잘 맞아. 이 주식시장에는. 그래서 인간한테 학습 효과를 계속 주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졌어. 여기서 어떻게 해서 급등 나왔잖아요. 여기 떨어졌어. 급등 나왔잖아. 그래서 인간들한테 야, 여기 떨어졌으니까 급등 나올 거야. 너네 더 사. 왜냐면 우리 내일 떨어뜨리면 너네 거 뺏어 먹을 거니까 더 사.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파브로의 개실험을 여태까지 했고, 그게 이제 실험 결과 여기서 이제 폭락이 나올 것 같다는 제 의견입니다. 근데 이거 폭락이 나온다 올라간다 그걸 맞출 수는 없어요. 왜? 세력들의 마음이니까. 그건 세력들의 마음이에요. 그 세-, 마음을 어떻게 맞춰? 인간의 마음을 맞출 수는 없어요. 그 사람들 올리냐 내리느냐 그건 그 사람들의 마음이고, 이제 그, 근데 이제 폭락이 오늘 온 거는 전 느낌이 달랐어요. 왜냐면 종목들은 저는 다양하게 갖고 있다 보니까 그 종목들이 떨어지는 걸 보면 이게 좀 오늘은 좀 느낌이 달랐어요. 좀 느낌이 달랐고, 아, 더 폭락이 오겠구나 라는 느낌이 와서 저는 어느 정도 완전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그 현금을, 현금을 확보했어요. 그냥 많이 올, 급등 올라간 거 절반 매도, 아니면 올 매도 했고, 이렇게까지 올라간 거 다 매도했고, 로봇주도 많이 올라간 거 매도했고, 스페이스X 관련주들도 뭐 상한가 친 것들 이렇게 매도했고, 그래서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했어요. 확보했고, 어제 제가 첫 추-, 추천드린 거 하나 이런 관련주들도 처음에는 좀 올라갔다 좀 떨어졌어요. 근데 하지만 그 계속 갖고 계셔도 돼요. 그건 장기적으로 갖고 계-, 계셔도 되는 거니까 그런 건들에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좀 어느 정도 현금을 확보하시고, 저랑 같이 가실 거면 미국장에 투자하세요. 미국장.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헤지도 있어야 되고, 이 주식시장에는 시장이 있고 계좌 관리를 하는 방법에는 헤지라는 게 있어요. 헤지. 헤지가 뭐냐면 내가 여기에 뭐 상향에 모든 걸 투자했다. 그러면 상향에 모든 걸 투자했다. 이게 폭락 오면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그 계좌가 손실이 난다고. 근데 그 계좌의 손실을 어느 정도 방어해 주는 게 그 헤지예요. 헤지. 그래서 어, 어느 사람은 그 떨어지는 거에 투자해서 어느 정도 투자해서 그걸 헤지로 갖고 있는 사람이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는 미장으로 갈 거예요. 미장으로. 미장은 지금 떨어지고 뭐 오늘 떨어지고 오늘 떨어지고 오늘도 아마 떨어질 것 같아요. 각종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떨어질 것 같은데 미장은 떨어져도 다시 올라가요. 항상 그랬잖아요. 역사가 그 미국 시장 그 전체의 역사 중에 그렇게 폭락 와서 다시 올라가고, 걔는 항상 그랬어. 국장은 뭐 이렇게 꼬꾸라지고 그래도 걔는 항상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더 살 거고 미국장을 좀 사서 어느 정도 헤지를 할 거고, 여러분들 헤지하는 방법을 좀 알아보세요. 하, 알아보시고 금, 은, 골, 금은 구리, 구리도 사시고, 제가 어제 사라고 말씀드렸죠. 그거 사서 어느 정도 안정자산을 확보하시고, 너무 이, 이, 이거에 너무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신용이 너무 늘어났어. 신용은 그 세력들한테 너무 맛있는 두바이 쫀득 쿠키 같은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신용을 써서 계속 막 저기서 신용 쓰고 계속 신용 쓰고, 근데 신용은 뭐야? 신용의 함정. 반대매매가 있다는 거예요. 반대매매. 그래서 이건 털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신용은. 항상 올라가는 장에는 계속 벌었겠지만 이게 폭락이 오면 반대매매에 걸려서 이게 세력들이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반대매매의 뜻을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그 반대매매라는 거는 내가 이 주식을 여기서 이렇게 폭락이 왔잖아요. 더 갖고 싶어도 갖고 있을 수 없다니까? 걔네가 그냥 팔아버려. 그 신용이에요, 그게. 신용도 이자도 세잖아요. 이자도 뭐 칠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되죠, 요새는. 요새는. 옛날에 십이 퍼센트 됐어요. 그, 그, 그것 때문에 그 이자도 센데 반대매매까지 걸려버리면 개미들이 다 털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 신용에, 신용이 너무 맛있는 두바이 쫀득 쿠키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 두바이 쫀득 쿠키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거 너무 먹고 싶은 거지. 그 언제 먹을까? 언제 더 많이 먹을까? 고민하다가 그 때가 온 것 같아요. 전 때가 왔다고 생각했고 어느 정도 해지를 아니 뭐 올라가도 상관없어. 미장으로 미장에 투자하는 거는 그게 뭐 미장도 결국에 올라갈 거니까 그냥 장기선으로 봤을 때 뭐 가는 거고. 근데 이 신용이 쌓인 그 신용이 그래서 그 신용 규모를 가 너무 늘어났기 때문에 이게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났기 때문에 그 두바이 쫀득쿠키 같은 걸 먹고 싶은 거지, 세력들이. 그걸 먹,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파란색이 나면 뭐 이렇게 떨어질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레버리지의 함정이 있어요. 레버리지는 사면 안 되는 게 횡보하면 잃게 되는 구조예요. 상승 가면 두 배로 벌지만 횡보하면 잃고 하락하면 일- 하락하면 잃고. 그럼 뭐야? 삼분의 일의 확률로 가는 거예요. 차라리 오르냐 마르냐 그거 투자하는 것보다 더 확률이 낮은 거지요. 주식은 확률 싸움이잖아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제가 일단은 오늘도 좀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다음 주부터 방송을 제대로 시작할 건데 제 몸이 계속 안 좋았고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좀 방송을 못했어요. 못했고 이 관심 종목도 많이 못 넣어놨어요. 이- 일단 넣어놓은 거 보면 보시고 내일 종목들도 사시는데 어떤 종목을 사냐면 이 떨어지지 않는 종목들 위주로 사셔야 돼요. 떨어지지 않는 금, 은, 구리는 무조건 사시고 타이거 금은 구리, 코덱스 금은 구리는 무조건 사시고 그거를 어느 정도 안정자산으로 가져가세요. 그때 미국의 어떤 이슈로 인해서 그냥 급락 나올 거기 때문에 그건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고 특히 구리 같은 경우에는 통신의 어떤 필수 통신선에 있어서 필수선이기 때문에 이거 파이브지 뭐 여러 가지 통신선, 미국도 통신선 다시 깔 거고 통신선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구리는 꼭 가져가셔야 되는 거고 그 관련된 종목으로는 대창이 있습니다. 대창도 사시고 구리, 금, 은 그 이티에프 사세요.
그래서 제가 종목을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추려서 다시 올릴 건데, 다시 올릴 종목들만 봐서 여기서요 제가 다시 내일 살 수 있는 종목들, 내일 사도 괜찮은 종목들, 왜냐면 손이 근질근질거리고 사고 싶잖아요. 또 올라갈 수도 있어. 그건 모르는 거야. 이거는 세력의 마음이거든요. 이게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시고 현금도 어느 정도 확보하시고 미국장도 어느 정도 사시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무조건 국내장만 하시면 안 되는 때가 왔어요. 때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그 현금을 확보하셔서 아이피오 제가 그 저기 쇼츠에 올려드렸어요. 그 아이피오도 사시고, 아이피오는 거의 대부분 올라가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케이뱅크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올라가기 때문에 그거 공모하시고 그러려면 현금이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다 대비하셔서 현금도 마련하시고 미국장도 이렇게 현금을 매도하시면 예수금 이 일이 걸리잖아요. 이, 이 일이 있어서 그게 완전한 현금이 됐을 때 미국장을 살 수 있고, 또 미국장 어떻게 사는 건 사야 되는지, 미국장 어떻게 거래할 수 있는지 이것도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근데 오늘 떨어지지 않은 종목들 중에 좀 괜찮은 종목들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씨제이 괜찮고요. 내일 사셔, 사셔도 됩니다. 씨제이. 지금 말씀드린 거는 내일 사셔도 돼요. 타이거 일렉, 퓨리스, 퓨리도 안 되고, 한양 디지텍, 메가터치, 마이크로, 마, 마이크로 투나노, 마이크로 컨덱솔, 디엔에프, 두산, 뉴파워 프라즈마, 오씨아이, 오씨아이 홀딩스도 사시고, 그리고 뭘 사시냐면 어제 한화 관련주 제가 말씀드렸죠. 그 한화 관련주 모두 사세요. 이제 이란 관련주 제가 모아드린 거 보시면 아이큐 이백 액티브 사세요. 이거 미국, 미국, 미국 건데, 미국 이티에프인데 이거 사시고, 에이치디 현대 사세요. 이건 좀, 좀 애매하긴 한데 사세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사시고, 지에스 사시고, 이원 사시고, 타이거 원유선물 이네스 사시고, 코덱스 원유선물 이네스 사시고, 한국전력 사시고, 타이거 미국 방송 탑텐 저 어제 사라고 말씀드린 거 사시고, 해운주 사세요. 흥아해운, 대한해운 사시고, 흥구석유 사세요. 한국석유 사시고, 현대산업개발 사시고, 한화사무비 사시고, 한화오션 사시고, 한화솔루션 사세요. 한화 사시고, 한화엔진 사시고, 알에프 머티리얼즈 사시고, 부경 지엔엠 사시, 사세요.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사시고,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 우선주 사세요. 아까 말씀드린 거고, 골드 선물 사시고, 코스모 신소재 사세요. 지에이치 신소, 신소, 지에이치 신소재 사세요. 기아 사시고, 현대차 없는 분 사시고, 휴니드 사세요. 휴니드. 대동기어 오늘 상한가 나왔다 풀렸죠. 저는 여기에서 매도했어요. 여기 이만 오천 원 매도했고 내일도 사세요. 아세아시멘트 사시고, 롯데칠성 우선주 사시고, 하림지주 사세요. 일산방직은 너무 떴고, 너무 떴고, 아이에스동서 사세요. 사시고, 신영와크로 사시고, 신도리코 사시고, 서부 티앤디 사시고, 롯데칠성 사세요. 경방 사시고, 케이씨티씨 사시고, 현대산업개발 아까 사라고 말씀드렸고, 디아이동일 사세요. 중앙에너비스 사시고, 대성산업은 저는 여기서 매도했거든요. 여기서 매도했고, 일부 매도를 못한 게 있어요. 제가 저희가 뭐 주식만 하루 종일 보는 거 아니니까 일부 매도 못했는데 이건 끌고 가시고 내일 사세요. 극동유화 사세요. 이온 사시고, 삼성전자 우선주는 상황 좀 보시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상황 보시고, 고려아연, 고려아연 여유 되시면 사세요. 구리선물 사시고, 타이거 구리선물 사시고, 대창 사시고, 이녹스 첨단소재 사, 사세요. 한국전력 사라고 말씀드렸고, 은선물, 금은선물, 타이거 금은선물 있습니다. 사시고, 현대홈쇼핑 사시고, 태광산업은 없으신 분 사세요. 씨제이 이엔엠 사세요. 티에스이 사세요. 탑 엔지니어링 사세요. 주성 엔지니어링 사세요. 이오테크닉스 사세요.
에스제이지 세종 사시고, 에스케이텔레콤 사시고, 에스케이 우선주 사시고, 에스케이네트웍스 사시고, 에스케이 사시고, 효성중공업 없으신 분, 아니 효성중공업 넘어갈게요. 케이티엔지 사세요. 에이치엘만도 넘어갈게요. 대한광통신 없으신 분 사세요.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거 이번엔 적지 못했어요. 저도 일이 있고 일정이 있어서 적지 못했는데 여러분들이 듣고 또 들으시면서 적으면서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시고 제가 추천드린 거 제 로봇주 십이월 이십구일날 추천드려서 이거 안 간 거 있습니까? 여기서? 다 돌아가면서 다 갔어. 다. 상한가 치고 뭐 치고 뭐 치고 다 갔고 스페이스X 관련주도 다 갔어. 다. 돌아가면서 다 갔고 다 상한가 치고 뭐 다 했어. 일월 십칠일 십이월 이십구일 날 추천드린 거예요. 이제 상한가 친 거예요. 미리 여러분들 사셔야 돼요. 미리 미리 사셔야 되고 일부 현금 만들으셔서 저와 같이 미국장 좀 투사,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골드, 금, 은, 구리 꼭 사시고 좀 해지하시고 여러분들 계좌를 수익으로 좀 같이 좀 이끌어 가시고 저만 따라오시고 그렇게 따라오셔서 좋은 수익 나시고 하락장일 때 큰 손해 안 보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